저 이거 오늘 만든 거는 이제 블루 쌍화 라떼입니다. 그렇게 해서 근데 색깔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약간 올해 2020 팬톤 컬러보다 조금 녹색 섞은 느낌?
전혀 아니군.
약간 아는 척 좀 해봤어요. 클래식 블루에 <laughs> 녹색 섞은 느낌? 얼굴 뜨겁네. 거든요. 먹어볼게요. 나쁘진 않아요.
건강한 음료라고 생각하면 꽤 맛있는 편?
맛있는 편, 맛있는 편.
어,
아, 쌍화차 생각하면 맛있는 편. 한약 맛있는 편. <laughs> 근데 맛을 묘사해볼까요?
야, 맛을 묘사해봐.
맛을 묘사하면 약간 어떤 느낌이면 처음 마셨을 때 그 오렌지 주스 향이 입에 이렇게 약간 퍼진 약간 어떤 느낌은 잔디밭이 오렌지 맛이고 그 위에 날라다니는 쌍화의 향기랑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뭔 소리야?
느낌 아니에요? 약간 혀를 <laughs> 그 귤이 감싸고 그 위에 쌍화 향기만 이렇게 뱅글뱅글 순환되는 느낌?
어,
그러니까 지구가 있다면 지구가 오렌지고 그 대기가 쌍화 향이에요.
오케이.
약간 그런 느낌 뭔지 알 것 같지 않아요?
무척 건강한 느낌이네. 어.
그쵸, 그쵸. 약간 딱 이 색깔 맛이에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먹을만한 것 같아요. 약간 오렌지가 조금, 그러니까 쌍화가 조금 더 있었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짜잔, 남은 쌍화. 한번 더 넣어볼게요. 그 전에 제가 약간 실수로 블루를 좀 과다하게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<laughs> 블루가 올라온 바람에 약간 그랬던 것 같은데. 쌍화 더 넣으니까 훨씬 맛있네요. 이상 쌍화 블루 라떼는 제 기준에서 별점을 매기면 3.5점 정도 <laughs> 드릴 것 같아요. 맛있는데 묘해요. 네, 감사합니다.